역대하 십육 장 말씀입니다. 아사왕 제삼십육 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온과 단과 아벨마임과 납달리의 모든 국고성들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그 공사를 그친지라. 아사왕이 온 유다 무리를 거느리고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운반하여다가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그때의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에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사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가 왕위에 있은 지 사십일 년 후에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자기를 위하여 파두었던 묘실에 무리가 장사하되 그의 시체를 법대로 만든 각양 향재료를 가득히 채운 상에 두고 또 그것을 위하여 많이 분향하였더라. 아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재위한 후에 삼십오 년까지 신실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섬겼던 아사왕은 말년에 하나님을 떠나고 변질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사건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는 삼십육 년째 해 북이스라엘 바아사 왕이 침략해 왔을 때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라 아람 왕 벤하닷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전에 구스의 백만 대군을 기도로 무찔렀던 아사 왕이 그보다 훨씬 작은 북이스라엘의 공격에 외세를 의지한 것입니다. 이 일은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께 크게 책망받았습니다.
하지만 전에 구스 침략 때 하나님 말씀에 즉각 순전한 순종으로 반응했던 아사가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크게 화를 내면서 오히려 선지자를 옥에 가두기까지 합니다. 또 하나는 삼십구 년째 발에 큰 병이 들어 위독했는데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의원들에게 구했습니다. 의사들을 의지한 것과는 달리 하나님은 아예 찾지도 의지하지도 않았다는 말입니다. 결국 삼 년 뒤에 죽었습니다. 위대한 신앙의 영웅이요 위인이 어쩌다 이렇게 추하게 변질되고 비참하게 추락하게 되었을까요? 오늘 아사의 말년의 모습을 보면서 몇 가지를 나눕니다. 첫째로, 평안을 누릴 때 우리 신앙이 해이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평안도 축복도 모두 당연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지 말아야 우리가 나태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둘째로, 고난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돌아가게 하는 유익이 있습니다. 아사가 겪은 전쟁, 중병 모두 없으면 좋았겠지만 그 고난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음으로 신앙을 회복하는 계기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라고 하나님이 고난을 주신 것이었지요. 셋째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곧 우리의 영혼의 상태를 보여주는 척도입니다. 축복의 말씀이든지 책망의 말씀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려질 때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말씀에 즉시 순종으로 반응하는 사람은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믿음을 가진 성도와 교회를 어떻게 대하십니까? 구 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변질되지 말고 끝까지 전심으로 하나님께 향하고 하나님을 찾는 신실한 믿음의 성도, 믿음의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라톤 같은 인생의 긴 여정 속에서 우리가 변질되지 않고 끝까지 신실하게 하나님을 찾고 믿음을 지켜가기가 쉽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평안은 우리를 기쁘게 하고 고난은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하지만 우리 영혼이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축복 같은 평안이 오히려 신앙을 나태하게 만드는 독이 될 수 있고, 반대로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있다면 저주 같은 고난이 오히려 신앙을 강건하게 만드는 약이 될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순전한 마음으로 사모하게 해주시고 전심으로 하나님께 향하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믿음의 성도와 교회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위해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강건하게 하시며 아픈 지체들도 치료해 주시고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할 때 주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간절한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시고 오늘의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